자, 오늘 말씀은 믿음을 무너뜨리는 방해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눕니다. 자, 오늘은 버가모 교회에 대한 말씀인데요. 버가모 교회는 많은 핍박을 받았던 교회였습니다. 우리 십삼 절 앞부분에 보면 내가 어디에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자, 권좌가 있는 데라 라고 했어요. 사탄의 권좌, 이것은 황제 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롬, 로마 식민지였고요. 소아시아의 수도였습니다. 버가모라고 하는 이 도시가요. 그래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아주 중심지였습니다. 자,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요, 그런 도시에 있으면서도 황제 숭배하기를 거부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나갔던 교회였습니다. 십삼 절 뒷부분에 보면 그들의 믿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자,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믿음을 지키다가 핍박을 받아서 죽임까지 당했던 거예요. 즉, 순교를 당했던 것이죠. 자, 그는 최고의 믿음인 순교의 믿음을 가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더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안디바가 붙잡혀서 어, 죽임을 당하, 당하, 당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무섭잖아요. 두렵잖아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믿음 지키기 위해서 죽음도 불사하고 또 죽음, 죽임 당하는 것을 보고도 믿음을 버리지 아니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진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교회에 주님이 믿, 어, 그런 교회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 그러나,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책망할 것이 있답니다. 그 책망거리가 뭐냐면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자, 무슨 말이냐면 주님은요, 버가모 교회가 믿음이 굳건하지만 그 안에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가 있는데 왜 그런 자들을 용납하여 그냥 두고 있느냐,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십육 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속히 그들을 고치고 돌이키게 하지 않는다면 심판할 것이다 라고 엄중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니, 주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엄하게 경고를 하실까요? 이 교회, 버가모 교회는요, 황제 숭배도 거부하면서 믿음을 지켰던 교회 아닙니까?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 아닙니까? 그러면 교회 안에 문제 있는 사람 몇 사람 있다고 해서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어, 능히 이겨나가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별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어, 이렇게 주님께서 어, 심판하겠다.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 고치고 돌이키게 하지 않은, 않는다면 내가 예, 심판하겠다. 우리 에베소 교회처럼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라고 하는, 예, 그런, 예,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자, 발람의 교훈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 예, 생각이 달라집니다. 자, 발람의 교훈이 뭘까요? 십사 절 뒷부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걸림돌을 놓았대요. 이 걸림돌은 보여지는 게 아니잖아요. 예, 보여지게 만들어 놓으면 누가 걸리겠습니까? 예, 은밀히 아주 가만히, 예, 모르게 이 걸림돌을 놔야지 거기에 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자손, 어, 자손이 걸려 넘어지게 예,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세가 인도해 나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서 점점 믿음이 강해졌습니다. 굳건해졌습니다. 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이라고 하는 주술가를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예, 그 이스라엘을 쳐서 이기려고요. 어, 승리하려고요. 그런데 발람이 저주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그런데 나중에 발람이 꾀를 냅니다.
모압 여자들을 자기네 우상신을 섬기게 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화친을 핑계로 해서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 어, 우상신을 섬기는 그 일에, 야, 일로 와서, 어, 일로 와서 우리 화친을 맺자. 야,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예, 그 남자들을 꼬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을 유혹해서 우상 제물을 함께 먹자라고 하고, 예, 음식, 야, 너희들 왔으니까 우리가 대접할게 라고 하면서 음식을 먹, 어, 먹입니다. 근데 그 음식이 뭐냐면 우상신을 섬겼던 제물이었어요. 그리고 꼬셔가지고 음행을 저지르게 합니다. 자, 믿음이 그렇게 굳건했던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 그 백성이요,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요. 거기에 가담했던 자들을 다 죽이십니다. 자, 이게 발람의 교훈이에요. 자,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가 그렇게 믿음이 굳건했었는데, 자, 이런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가 그 안에 스며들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버가모 도시는요, 황제 숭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우상신을 섬겼었고요. 우상신을 섬기는 행위가 그냥 예배드리는, 우리처럼 예배드리는 그런 게 아니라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게 그들이 우상신을 섬기는 방법이었어요. 자, 그 도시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그리고 음란 행위, 성행위 하는 그런 게 그냥 일반 생활처럼, 예, 일반 생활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 어, 받아들여졌던 곳이 바로 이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예, 이런 행위들이 워낙에 생활화되다 보니까 그런 것을 죄악으로 여기지를 않는 거예요. 그냥 교회 안에 가지고 들어와서 습관처럼 행하, 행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누구도 지적하지 않습니다. 야, 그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런 것들이 그 도시의 문화생활이었어요. 그냥 일반적인 생활이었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어떻게 그런 일, 어, 그런 죄악을 저지를 수 있어? 라고 우리는 그것이 죄인 것을 분명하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 당시에 이 버가모 도시의 사람들은 그냥 그게 문화였어요. 우상의 제물을 그냥 먹는 거, 그리고 성행위 하는 거, 음란행위 하는 거, 이거 그냥 사, 어, 그냥 일반적인 생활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뭘 할 사람이 없는 거죠. 그걸 죄로 여기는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또, 예, 또 그게 죄라 할지라도 버가모 교회는 굳건한 믿음을 지키고 있는 교회였기 때문에 예, 그게 무슨 우리한테 영향을 끼칠 수 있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모압 왕이 아무리 공격해도 무너지지 않았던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이 그 발람의 계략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와르르 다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아무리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요, 유혹 앞에, 예, 걸림돌, 예, 그 은근히 들어온, 가만히 들어온 그 유혹 앞에서는요, 다 허물어져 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굳건한 믿음으로 목회에 성공했던 많은 목사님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가끔씩 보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이유가 무엇이에요? 엄청난 방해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무너졌나요? 엄청난 핍박이 왔기 때문에 무너졌나요? 아니요. 그렇게 성공하신 목사님들은요, 엄청난 방해 세력이, 예, 방해를 해도 엄청난 핍박이 와도, 예, 그거 굴하지 않고요, 기도로 싸워서 승리했던 분들이에요. 자, 그런데 그들을 무너지게 만든 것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조용히 찾아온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돈에 대한 그 유혹, 여자에 대한 유혹, 권력에 대한 유혹, 그것들이 가만히 찾아오는 거예요. 가만히 나도 모르게 찾아오는 거예요. 찾아와서 그것이 올무가 되어져서 넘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큰 방해 세력이 와도, 그런 큰 핍박이 와도, 그 큰 어려움이 와도 다 승리했던, 그래서 성공했던 그 목회자들이 은근히 찾아온 그 걸림돌, 돈, 여자, 권력, 이것 때문에 다 허물어진 거죠. 자, 여러분, 현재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시대에 교회를 위협하는 그 은근히 찾아온, 가만히 찾아온 유혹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세요? 자, 한 가지 예를 든다면 여러분, 핸드폰입니다. 핸드폰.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 있으세요? 현대인들에게 핸드폰은 너무나 일반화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이제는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더 많죠.
교회에서도 핸드폰 하는 것을 뭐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한테 중요한 전화가 올까 봐요. 예배 시간에 꺼놓지를 못해요. 혹시 전화 오면 어떡하나. 꺼놓지를 못해요. 예배 시간에 전화벨이 울려도요, 끄지를 않아요. 받아요, 그걸 또. 그리고 그 전화, 예, 그 전화를 받기 위해서 예배 중간에 나가요. 여러분들 엄밀히 말하면 예배가 무엇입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서 중요한 사람, 정말 중요한 사람을 만나고 있는데 전화벨이 자꾸, 자꾸만 울리면 어때요? 죄송하잖아요. 미안하잖아요. 그리고 그, 그런 사람 앞에서 아유 잠시만요. 제가 전화 좀 받... 이런 말을 어떻게 해요? 꺼놓아, 꺼놓는 게 예의잖아요. 그렇게 사람 앞에서도 예의를 지킨다고 핸드폰을 꺼놓는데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이 그 주, 중요한 전화가 왔다고, 왔다고 하면서 나가요. 이게 말이 되어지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무시하는 행동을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전혀 생각을 못해요. 그것에 대해서 누가 지적하는 사람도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예배당에 오면 조용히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게 마땅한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요, 핸드폰만 만지작거리고, 예, 문자 확인하고, 유튜브 확인, 유튜브 보고 있고, 인터넷 검색하고 있고, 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그런 행위를 보고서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야, 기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왜 그러고 있느냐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요? 지금 우리는 그 핸드폰이 너무나 일반화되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그냥 핸드폰 쥐고 있는 거, 핸드폰 보고 있는 거 그냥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 제물을 먹는 일, 음란 행위를 하는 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정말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큰 죄예요. 그런데 그런데요, 이천 년 전에 버가모 도시에서는요, 그냥 우리가 지금 핸드폰 사용하듯이, 핸드폰 사용하는 게 너무나 일반화되어 있듯이 그 당시에 그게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 도시에서는 그렇게 행하는 게 그냥 자연스러운 문화였단 말이에요. 우리가 핸드폰 쓰듯이요. 주님은 그 버가모 교회에게 경고하신 거예요. 회개하라고요. 그러지 않으면 심판할 것이라고요. 이해가 안 되죠. 버가모 교회 사람들 이해가 안 되죠. 이거는 일반적인 거예요. 그냥 문화예요. 근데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그거를. 왜? 그것이 은근히 들어와 걸림돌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무너지는 것은 그들이 굳건한 믿음을 갖고 있지만 정말 죽음을 불사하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면서 죽음을 불사할 정도로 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은근히 들어온 그 유혹으로 인하여서 허물어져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엄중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그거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반드시 칼로 심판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핸드폰과 같이 일반화되어서 그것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계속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어요. 갉아먹어요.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시간에 핸드폰 쳐다보고 있고, 주님께 온통 집중해야 되는 그 시간에 전화 올까봐, 중요한 사람한테 전화 올까봐 그거 꺼놓지도 못하고 계속 문자와 문자나 확인하고 있고, 그러면서 그 영이 죽어가고 있는, 허물어져가고 있는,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예배 드리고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그 마음과 그 생각과 그 영은 다 딴 데가 있고 다 썩어져 있는 그게 예배이냐 이거죠. 이미 무너진 사람들이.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저 사람도 저렇게 하고 있는데 나도 그렇게 해도 되겠네 라고 하면서 또 허물어지고 또 다른 사람이 허물어지고 또 허물어지고, 결국은 교회가 교회에 다워지지 못하게 되어지고, 예, 겉모습은 교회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고 다 예수님을 잃어버린 자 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굳건한 믿음은 환난 때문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초대교회에 그 환난에, 환난이 있을 그때에 가장 크게 부흥하였고 가장 온전한 믿음 가운데 있었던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예요. 그런데, 그런데, 예, 이후에 기독교가 국교가 되어지고 나라에서 인정하는 기독교가 되어졌을 때, 그때 기독교는 무너져 내려버렸어요. 그래서 중세시대 때에 가장 타락했던 때가, 이 교회가 가장 타락했던 때가 바로 그, 그때였단 말이에요. 돈. 예, 그래서 면죄부라고 하는 것을 판매했죠. 성당을 크게 지으려고 사람들에게 종이짝 하나 딱 주면서 이거 사면, 이거 사면 너희들의 모든 죄가 다 사해져 라고 하는 면죄부를 팔아서 교회를 크게 짓는, 성당을 크게 짓는 그런 일을 했던 때, 바로 썩어지고 문드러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지는 거죠. 여러분, 환난 때문에 믿음 무너지는 거 아닙니다. 환난이 오면 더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그게 바로 기독교예요. 근데 기독교가 언제 무너졌냐면 바로 이런 유혹들이 와서 은근히 갉아먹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눈을 돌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핸드폰은 유용, 유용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배를 방해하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끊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영이 죽고 교회가 죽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믿음을 위협하는 생활 속의 유혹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예, 분별해낼 수 있어야 돼요. 이 외에도 생각해 보면 교제, 우리는 성도 간의 영적인 교제를 나눠야 되는데 영적인 교제를 나눈다라고 하면서 그 내용을 보면 맨날 정치 얘기, 드라마 얘기, 남들 험담하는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 그 사람하고 더 친해지고 친밀해질 줄 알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예, 이것 또한, 이것 또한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교제는 그런 교제가 아니에요. 그 마음의 아픔과 힘듦과 어려움을 함께, 예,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듣고, 그래서 서로 중보기도 해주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주님이 은혜 주신 거 서로 간증하면서 힘, 예, 서로 격려하고, 예, 이렇게 이게, 이게 영적인 교제이지, 그냥 모여가지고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남 험담하고, 예, 비난하고 또 정치 얘기하고 드라마 얘기하면서 희덕거리는, 예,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우리의 영을 살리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일반화되어 있어요. 그냥 만나기만 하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외에도, 이 외에도 정말 어, 예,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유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 더 집중해야 됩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정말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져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집중력을 흐리게 만드는, 흐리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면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절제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전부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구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 기도해도 그것이 응답될 수 없는 거예요. 예, 우리 예수님께 더욱더 집중하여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버가모 교회에게 경고하셨듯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심을, 나에게 경고하고 계심을 여러분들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근거로 삼아서 주님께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자신이 생활 속에 그 생활 속에 은근히 찾아온 그것 때문에 주님께 집중하는 것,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을 잃어버린 부분이 생각나는 거 있으면 우리 반드시 회개하고 정말 그 집중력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예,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